네, 우리 성도님들 오늘 말씀 가운데 여러분 큰 은혜 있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성경에는 나병 환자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옛날 성경에는 문둥병 환자다 이렇게 표현했고 요즘에는 한센병이라고 이렇게 말을 하지요. 나병은 이제 몸에 감염이 되면은 신경세포가 파괴되는 병인데, 신경세포가 파괴되면 몸에 이제 통증을 느끼지 못하고 감각을 느끼지 못해요. 심지어는 막 몸이 썩어나가도 전혀 이제 모르는 그런 질병인데, 우리나라의 예전에 그 나병 환자들 집성촌이 저기 이제 전남 고흥 쪽에 소록도라고 하는 곳에 이제 많이 있었죠. 지금은 아마 이제 박물관 정도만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지방에도 곳곳에 이제 조금 있었는데, 제가 좀 오래전에 이 남양주의 마석이라는 곳에 이제 가게 되었는데, 거기 가면 언덕 위에 이제 예쁜 교회가 있는데, 거기에 이제 나병 환자들과 그 가족들만 드리는 그런 이제 교회가 있어요. 이제 어느 교회라고 말씀드리기는 좀 거북스러운데요. 이제 거기서 이제 무슨 교회 이제 연합 행사가 있어가지고 방문한 적이 있는데, 그 성도님들 직접 뵈니까 얼굴에 흔적이 이렇게 있고, 또 가족들도 고생을 많이 하고 그래요. 참 많이 고통스럽고 참 안 됐다는 생각이 듭니다. 한센인의 성자라고 불리는 다미안 신부 이야기를 아실 겁니다. 여러분, 우리 헤르만 헤세가 쓴 데미안이라는 책이 있어요. 이 책은 우리 중고등부 학생 읽으면 너무 좋은 책이에요. 싱클레어가 주인공이 되는 우리 사람의 어떤 삶을 다룬 책인데 참 좋은 책인데, 그 데미안 책 말고 다미안 신부라는 이제 카톨릭 신부 이야기가 나온 책이 따로 있는데, 그 책에 보면은 25살 된 이제 사제가 이제 서품을 받고 본인이 이제 이 하와이 이제 이 섬으로 이제 선교를 떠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가보니까 거기 한센병 걸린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거예요. 그래서 그들을 위해서 평생 헌신하기로 하고, 그 이제 몰로이카 섬이라고 집중적으로 모여있는 그곳에 가서 이 다미안이라는 신부가 그들과 함께 지내면서 고름을 닦아주고 붕대도 막 감싸주고 막 살이 막 뭉개져 나가고 눈썹이 빠지고 손가락이 막 이렇게 떨어져 나가고 이래도 이제 잘 모르죠, 사람들이. 그 끔찍한 참상을 보면서 평생 거기서 그들의 살 집도 지어주고 또 이제 밭도 갈아주고 또 관도 짜주고 막 이런 일을 하죠. 근데 어느 날 이제 이 샤워를 목욕을 하고 싶어가지고 이 다미안 신부가 따뜻한 물을 이제 막 뜨겁게 데워가지고 이제 옮기다가 그 물이 그냥 실수로 자기 그냥 이 몸에 그냥 쏟아진 거예요. 얼마나 뜨겁겠어요. 그런데 하나도 안 뜨거운 거예요.
아, 그렇구나. 내가 나병에 걸렸구나. 나병은 원래 쉽게 전염되는 병은 아닌데 워낙 오랫동안 수년 같이 있다 보니 본인도 나병에 걸리게 되죠. 그때 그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그 모습에 감동을 받고 하나님께로 많이 돌아오게 됩니다. 오늘 그런 나병 환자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먼저 40절, 1장 40절에 보시면 한 나병 환자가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네, 지금 여기는 한 줄로 간단하게 이렇게 언급이 되어 있지만 구약 성경에나 또 다른 성경에 보면 나병 환자 이야기가 종종 나옵니다. 이 한센병, 이 나병이 갖는 의미는 무감각해지는 병이잖아요. 그래서 신체적으로 가해를 당해도, 가해를 해도 아파하지 않는, 고통을 느끼지 못하는, 통증이 없고 감각이 없는 병이에요. 그래서 영적으로 구약 성경에서는 하나님과 우리 관계가 끊어지고 멀어질 때 생기는 병으로 나병을 그렇게 영적인 병으로 묘사하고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께 끊어졌는데, 끊어지면 우리는 이미 죽을 존재인데 죽어가는 것도 모르고 있는 거죠. 그런 고통과 아픔도 모르고 죄와 사망으로 죽어가고 있는데도 느끼지 못하고 있는 것. 그걸 갖다가 구약 성경에는 나병으로 그렇게 비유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나병은 사람들의 인식 속에도 저주받은 병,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죠. 그런데 오늘 성경에 보면 그 나병 환자가 예수님께 와서 엎드렸다고 그랬어요. 예수님께 와서 가까이 엎드렸다, 간구했다고 했는데 우리는 이 대목에서 두 가지 의문점을 가져야 돼요. 두 가지 질문이 생깁니다. 첫째는 뭐냐면은 이 당시에 사회 관습이나 유대인의 관례상 나병 환자는 완전히 격리되게 돼 있어요. 외진 곳에. 이렇게 나올 수가 없어요. 그럼 벤허라는 영화 보시면 벤허라는 영화는 참 좋아요. 너무 작품이 좋아요. 좀 길어서 그렇지 한 4시간 막 5시간짜리인데 너무 좋은 영화예요. 꼭 보셔야 돼요. 근데 이 벤허라는 영화에 보면은 이 나병 걸린 사람들이 한쪽에 격리되어 있죠. 음산한 곳에 격리되어 있죠. 벤허가 이제 자기 엄마랑 이제 동생이랑 이제 만나러 가잖아요. 근데 이제 거기에도 그렇게 되어 있는 것처럼 실질적으로 성경에서도 이제 따로 격리되어 있다. 근데 오늘은 이상하게 나병 환자가 마을까지 와가지고 예수님께 가까이서 엎드렸다는 거예요. 이게 웬일일까요? 레위기 13장에 보면은 나병에 대한 규정이 자세하게 나오고 있는데 피부에 이제 나병이 생긴 것 같은 느낌이 들 때 제사장에게 가서 나병에 걸렸는지 진단을 받게 돼 있어요. 우리는 보통 질병이 생기면 의사 선생님한테 가잖아요.
그런데 다른 병은 다 그렇게 진단을 받지만 유일하게 나병에 관한 한은 제사장에 가서 그 진단을 받도록 규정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나병은 하늘이 내린 병이다, 저주받은 병이다라는 인식이 그 당시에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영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당시 종교 지도자인 제사장에 가서 진단을 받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럼 제사장에게 이제 나병 걸린 사람이 오면은 제사장이 딱 진단을 해가지고 나병이 이미 진행이 됐고 또 의심이 되면은 바로 격리를 시키는 거예요. 평생 격리해서 사는 거예요. 가족과 이웃과 격리돼서. 그런데 이렇게 보니까 이미 머리부터 발끝까지 나병으로 완전히 중증, 그냥 완전히 다 부정해진 것으로 제사장이 판단이 되면 그때부터는 가두어 주지 말고 그냥 풀어주는 거예요. 왜냐면 이 사람은 이미 전염이 다 돼서 살 소망이 없는 거예요. 그냥 얼마 안 있으면 죽을 건데 그냥 풀어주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마가복음 본문에서 자유롭게 막 돌아다니는, 격리되지 않고 예수님 앞에 가까이 나올 수 있는 나병 환자는 어떤 환자입니까? 중증 환자예요. 이미 자유롭게 다닌다는 것은 얼마 남지 않은, 회복의 여지가 없는 그런 죄인이고 죽을 존재다 그 말이죠. 자, 또 한 가지 우리가 해서 의문을 가져야 되고 질문이 있는 게 뭐냐면, 나병 환자가 예수님께 와서 하는 말이 놀라운 말이에요. 거기 40절 다시 보시면, 한 나병 환자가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할 수 있나이다. 여러분, 이 말이 굉장히 놀라운 말이에요. 이 말이 뭐냐면 예수님은 저를 고칠 수 있습니다, 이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신앙 고백과 같은 말이에요. 가망이 없고 살 소망이 없고 여지 없는 환자가 예수님께 와가지고 예수님은 저를 깨끗하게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저를 고칠 수 있는 분입니다. 이렇게 단정지어서 확신을 갖고 말할 수 있는 거는 사실 아무나 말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냥 소문만 듣고 와서 주여 나를 고쳐주세요 이런 정도 의미가 아니라 예수님을 단정하고 그런 확신을 갖고 고백하는 말이에요. 그럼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근거와 이유가 있을 거 아닙니까? 우리가 오늘 그거가 중요한 거예요. 그거를 확인해 보려고 하는데, 오늘 여기 지금 마가복음 1장 40절 요 내용이 어디에 똑같이 나와 있냐면 마태복음 1장에도 똑같이 나와 있어요. 자, 마태복음 1장을 잠깐 한번 건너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그 앞에 있죠? 앞에 몇 장 넘겨보세요. 마태복음 8장. 8장에 가시면 오늘 똑같은 내용인데 그 배경이 거기 있기 때문에 보려고 하는 거예요.
마태복음 8장 자 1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산에서 내려오시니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한 나병 환자가, 아까 마가복음 그 환자예요. 한 나병 환자가 나와 절하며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할 수 있나이다 하거늘. 여기서 똑같은 거예요. 예수님이라면 저를 고칠 수 있습니다. 깨끗하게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확신을 가지고. 그러면 이 본문을 볼 때 지금 나병 환자가 예수님 만나기 직전에 예수님이 어디에 계셨습니까? 8장 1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산에서 내려오시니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자, 예수님이 지금 산에 계셨어요. 그죠? 산에 계셨고 거기에 많은 무리가 예수님이 산에서 내려오니까 그 무리들이 주르르 따라 내려오는 거예요. 따라 내려오는 중에 나병 환자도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예수님이 산에서 내려오셨는데 산에서 뭐 하셨을까요? 자, 마태복음에서 한 장, 두 장 앞으로 넘기세요. 5장. 마태복음 5장을 가보세요. 5장. 5장 1절에 보시면, 5장 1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이제 올라가죠. 그죠? 아까 8장은 내려왔는데 이제 올라가시는 거예요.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하면서 유명한 8가지 복에 대한 말씀과 우리가 보통 일명 말하는 산상수훈이라고 하는 천국의 하나님의 나라의 윤리를 쭉 5장 산에 올라가서 말씀하셔서 8장 1절까지 끝난 거예요. 끝나시고 내려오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산에서 많은 청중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그런 윤리와 말씀을 전하신 예수님이 그 산에서 내려올 때 요 환자가 산에서 그 말씀을 듣다가 같이 덩달아 내려온 거예요. 이 말이 무슨 뜻입니까? 나병 환자는 예수님께서 산 위에서 5장, 6장, 7장 그 산상수훈 설교를 하실 때 그 현장에서 말씀을 듣고 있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유명한 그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 나라의 윤리를 청중들이 듣고 있을 때 나병 환자도 그때면서 같이 듣다 보니, 아, 저분이라면, 예수님이라면 나를 고칠 수 있구나 라는 믿음이 거기서 생겨난 거예요. 로마서 10장 10절에 보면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이 말씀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이렇게 듣다가 보니까 아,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또 그 말씀이 어떤 말씀인지 그 믿음이 생겨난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서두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나병 환자는 하늘에서 내린 저주의 병으로 인식하고 있는 그 나병에 걸렸는데, 그렇다면 이 병은 하늘, 하나님만이 고칠 수 있다는 인식을 다 갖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병은 의사도 손 댈 수가 없어서 제사장에 가서 진단받게 돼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죽음과 저주의 징계로 절망스러운 이 나병 환자가 예수님께 나와서 예수님이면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할 수 있습니다, 고칠 수 있습니다 라고 말한 것은 이 나병 환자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하나님이신 것을 말씀을 들으면서 깨닫게 된 거예요. 이 나병 환자가 자기의 그런 고통과 절망과 죽음과 죄에 대해서 이 지병을 고칠 수 있는 분이 저분이시구나, 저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 이런 믿음이 생겨서 그 고백을 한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이렇게 듣는다는 게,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듣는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지금 이제 몇 년 전에 고인이 되셨는데 임옥인이라는 소설가가 있어요. 이분이 교수도 하시고 봉선화 또 월남전 이런 이제 소설을 쓰셔가지고 상도 받으신 분인데 이분이 권사님이세요. 이분이 한 활동할 때 이제 외국도 다니고 그랬는데 프랑스에 어느 날 다녀와서 서울에 도착하자마자 바빠서 뭐 일하다가 뇌출혈로 쓰러지셨어요. 그러니까 병원에 가서 이제 급히 가서 치료했지만 이제 더 이상 병원에서도 감당이 안 돼가지고 그냥 집에서 치료를 받고 있어요. 그런데 안타까운 거는 꼼짝없이 누워만 있어야 되는 거예요. 손가락 하나 까딱할 수 없이 누워만 있어야 되니까 얼마나 힘들겠어요. 이제 목사님이 오셔서 예배도 드리고 말씀도 주고 기도하고 성도들도 종종 방문해서 같이 위로도 해주고 교제도 나누지만 입만, 말만 할 수 있지 아무것도 움직일 수 없는 거예요. 얼마나 안타까워요. 근데 그 중에 이제 그 권사님이랑 친구처럼 지내는 권사님이 있어요. 같이 뭐 운전도 해주고 먹을 것도 같이 밥도 사 먹고 같이 이렇게 시장도 보러 가고 이렇게 잘 지내던 이제 친구 권사님이 있는데 그 권사님은 자주 온 거예요. 자주 와가지고 어느 날 그런 거예요. 아유, 이 옥인 권사야 좀 일어나라. 옥인 권사야 일어나라. 워낙 답답하니까 그렇게 말한 거예요. 근데 이제 이 옥인 권사가, 이 임옥인 권사님 그 말을 듣고서 화가 나더라는 거예요. 아니 지금 내가 안 일어나고 싶어서 안 일어나나? 나도 일어나고 싶어 죽겠는데 누워만 있으면 얼마나 답답하고 힘들어 죽겠는데 뭐 일어나라 일어나라 그렇게 자꾸 말하나. 그 친구가 밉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문득 그때 드는 생각이 사도행전 3장의 말씀이 생각나더라는 거예요. 사도행전 3장을 보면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 미문에 앉아있는 날 때부터 걷지 못하는 사람에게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 걸어라. 이 말씀을 했을 때 그 앉은뱅이가 일어나 걸었잖아요. 그 말씀이 생각이 나더라는 거예요, 이 권사님이. 그래서 그 말씀 생각에, 그렇지, 그 병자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일어났는데 나라고 왜 못 일어나나? 하면서 그 성경 말씀을 계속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나사렛 예수님 일어나 걸어라. 막 속으로 막 외쳤대요. 중얼중얼 외치면서 손을 이렇게 움직였더니 움직이더래요. 또 손을 드니까 또 움직이더래요. 그러니까 옆에 앉아있던 권사님이 놀래가지고 앉아봐, 앉아봐, 앉아봐 그러더니 그래서 이렇게 앉아주더래요. 일어나봐, 일어나봐, 일어나봐 하니까 이게 잘 못 일어나는데 벽에다가 손을 대고서 일어나더라는 거예요. 근데 그 옆에 이제 대학생 손녀가 있었는데 원래 이럴 때는 할렐루야 해야 되는데 할렐루야가 되고 으악! 놀래가지고, 이야, 물론 뭐 바로 발딱발딱 움직인 건 아닌데 일어나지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조금씩 조금씩 회복이 됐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이렇게 엄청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오늘 말씀의 자리에 와서 예배 시간에 우리가 하나님 말씀 들을 때 말씀이 어떨 땐 이해가 안 돼요. 잘 들리지 않을 때가 있어요. 왜냐면 이 말씀은 세상에 있는 뭐 지식을 전달하는 말씀이랑 틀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영의 말씀이기 때문에 잘 들리지 않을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말씀의 자리에 앉아 있다는 거, 귀를 열고 있다는 거, 듣는 자체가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어느 날 갑자기 성령 하나님께서 귀를 열어주시고 어느 날 갑자기 성령 하나님이 이 말씀을 깨닫게 하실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당분간은 이해가 되지 않고 얼마 동안은 깨달아지지 않아도 무슨 말씀인지 잘 몰라도 그냥 계속 이렇게 앉아 있으면 그 말씀을 듣다 보면 그 말씀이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고요. 그 말씀을 자꾸 듣다 보면 콩나물에 물 줄 때 콩나물 쭉쭉 자라는 것처럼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계속 말씀을 듣고 또 듣다 보면 말씀 자체는 생명이 있어요. 말씀 자체가 씨앗과 같아요. 성경의 씨앗으로 비유하잖아요. 씨앗과 같아서 그 말씀이 우리가 이 시간에 듣잖아요. 그럼 내 마음밭에 뿌려져요.
뿌려졌다가 뿌려졌다가 그 말씀이 어느 날 자리를 잡으면서 싹이 나기 시작하면서 자라나게 되는 거예요. 오늘 이 나병 환자는 산 위에서 전하신 예수의 말씀을 듣는 그 자리에 있었던 거예요. 들으면서 아, 이분이구나. 이분이라면 나를 살릴 수 있는 분이구나. 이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 이분이라면 나를 고칠 수 있겠구나. 내 체면이며 염치며 자존심이며 다 내려놓고 달려가서 꿇어 엎드려 주여 원하시면 저를 고칠 수 있나이다 고백한 거예요. 자, 그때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습니까? 자, 오늘 성경 마가복음 42절을 보니까 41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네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곧 나병이 그 사람에게서 떠나가고 깨끗하여진지라. 자, 그러면서 44절에 이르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아무 말도 하지 말고 가서 네 몸을 제사장에게 보이고 네가 깨끗하게 되었으니 모세가 명한 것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셨느니라. 그러니까 이제 관례에 따라서 제사장에 가서 확인을 받으면 된다. 제가 이제 군산에 좀 큰 교회가 있어요. 이제 큰 교회가 있는데 이제 설교를 이제 부탁받고 이제 저녁 예배 때 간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설교를 하러 갔는데 설교하기 전에 이제 담임 목사님 실에 들어가서 목사님이랑 잠깐 이제 얘기하다가 올라가는데 그 목사님이 그러시는 거예요. 목사님, 오늘 강단에 올라가서 설교하시다가 흥분하셔가지고 강대상 치는 일은 없기를 바랍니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제가 흥분을 그렇게 잘하나? 그래서 혹시 이거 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랬더니 아유 목사님 안 됩니다. 그 강대상이 2천만 원짜리예요. 그러는 거예요. 아, 그래요? 저희 이 강대상도 이제 누가 헌물하신 거거든요, 교회. 근데 그 강대상은 2천만 원짜리래요. 그래서 제가 놀래가지고 그래 어떻게 2천만 원짜리가 있지? 그래서 이제 강단으로 올라갔어요. 올라갔더니 알겠더라고요. 이 강단에 딱 서니까 이 강단이 쫙 올라와. 제 키에 맞게 딱 멈추는 거야. 그래서 제가 단에서 딱 내려가니까 싹 내려가. 근데 딱 치면 고장 난다는 거예요. 예, 치지 말아요. 이게 딱 쓰면은 그리고 여기에 화면이 있어요. 모니터가 딱 두 개, 세 개 있어가지고요. 예, 이제 이 말씀이 거기 딱 보이고 거울도 있고, 예, 거기 이렇게 막 시스템이 있는 거예요. 야, 이런 강단이 다 있구나. 제가 이제 놀랬는데 근데 이제 제가 드리려고 하는 말씀은 설교를 하는데, 시작하는데 눈앞에, 이 바로 앞에, 앞자리에 이 좀 나이가 들어보는 이제 자매가 앉아 있는데요. 그 자매가 이제 우리가 수화한다고 그러잖아요. 수화. 네. 근데 이 자매는 이제 수화를 배우지 못했는지 이제 나중에 들은 이야기지만 설교하는 중에 저의 이 입모양을 보고서 말씀을 설교를 듣는 거예요. 물론 제가 나중에 알았지만, 그래서 이제 예전에는 마이크가 이렇게 컸어요, 여기가. 그죠? 옛날 마이크는. 근데 요새는 작게 나오잖아요. 네. 그래서 거기도 이제 그렇게 작게 했는데, 그리고 이제 그때가 이제 유튜브가 막 이제 코로나 전이었기 때문에 유튜브가 막 만들어지기 전이었어요. 그래서 그 자매가 이 스탠드를 세워가지고 설교도 이렇게 영상으로 찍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 자매는 저의 입 모양을 보고서 설교를 막 알아들으려고 그렇게 애를 쓰고, 또 끝나면 영상 녹화한 거를, 응? 그 영상을 가지고 집에 가가지고 계속 듣는다는 거야. 반복해서 들으면서, 그러니까 저의 입을 얼마나 쳐다봤겠어요, 요 입만 계속. <laughs> 그러면서 이제 설교를 듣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들이 막 이제 웃는 것 같으면은 왜 웃나? 응? 그런 거 막 보려고 그러고 알아보려고 들으려고 그러고. 그 청각 장애를 가진 그 분이 소리를 들을 수 없는데 누구보다도 그렇게 막 설교를 들으려고 애쓰는 모습에 제가 막 은혜가 되고 제가 감동이 되더라고요. 네. 아, 말씀을 저렇게 듣는 거구나. 마음이 감동이 됐어요. 그리고 이제 제가 예전 교회에 있을 때 90살 되신 권사님이 어느 날 이제 교회를 오셔가지고 다 갈 때까지 남아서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막 연세가 있으시니까 이제 겨우겨우 오셔서 앉았다 겨우겨우 가시는 분인데 그날은 다 갈 때까지 가고 혼자 앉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권사님 어쩐 일로 안 나가세요? 그랬더니 목사님 저 이거 사인 좀 해주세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노트를 한 이만큼 갖고 와가지고 사인 해달라는 거예요. 이렇게 보니까 성경책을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다 쓴 거야. 이분이. 세상에 9년 동안 썼대. 9년 동안. 매일같이 조금씩 조금씩 80살부터 쓰기 시작해가지고 이제 90살이 되셨는데 9년 동안 조금씩 조금씩 썼는데 거의 9년 동안 해가지고 성경책을 한 권을 다 쓴 거예요. 할머니 권사님이. 그래서 맨 표지를 이렇게 비워놨더라고요. 여기다 목사님 사인 받고 싶다고. 그러니까 글씨도 예쁘게 쓰고 틀린 데도 없고, 야 보면서 감동을 받았어요. 그래서 제가 그 표지에다가 제 이름만 처음에 이제 썼다가 거기서 성경 구절 하나 써주고 싶어가지고 제가 써준 성경 구절이 있어요. 우리 그거 보고 제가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시편을 다 가보세요. 시편.
시편 19편을 보세요. 성경책 중간쯤에 시편이 있죠. 시편 19편 7절 8절 말씀 보시면 7절 8절 말씀 보시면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케 하고 여호와의 증거는 확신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말씀은요, 영혼을 소성케 하죠. 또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죠. 또 마음을 기쁘게 하죠. 눈을 밝게 하죠. 그래서 쭉 쓰고서 제가 11절에 또 주의 종이 이것을 경고를 받고 이것을 지킴으로 상이 크나이다. 이렇게 메모해 줬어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말씀으로 우리를 만나주시고 말씀으로 찾아오세요. 언제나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고쳐주시고 새롭게 하시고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세요. 그래서 이제 그 말씀을 우리의 삶 속에 우선순위에 두고 이 말씀을 여러분 자꾸 읽고 듣고 큐티하고 묵상하고 쓰고 가까이 함으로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에게 항상 넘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